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예도는 5분 만에 철학 개념 하나, 데리다의 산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강좌를 하나 엽니다. 여러분, 산종, dissémination. 1972년도에 데리다가 La Dissémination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책을 한 권 냈는데, 사실 예도는 이미 데리다 시리즈 네 번째인가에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보세요. 거기 데리다의 산종이라고 해서 다루었었는데, 5분 뚝딱에서 5분 만에 철학 개념 하나에서, 죄송합니다. 5분 뚝딱 선생님이 들으면 예도도 5분 만에 철학 개념 하나가 99, 8개가 있는데, 오늘 99번째, 그죠? 강좌로 산종을 5분 만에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 여기에서 데리다는 특히 이 산종의 개념을, 여러분 씨 뿌리는 거 있죠. 씨를 뿌려서 그것이 자라나고 열매를 맺는 그 씨를 뿌리는 것처럼 텍스트가 하나의 토양이에요, 여러분. 텍스트는 이 세계죠. 하이데거도 이미 가르쳐 주었듯이. 밭에 씨를 뿌린다고 할 때 밭이 텍스트입니다. 그죠? 그런데 데리다는 사실 이 개념은 리좀 개념과 엄청 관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보면은, 얘도는 뭐 그 생각을 끊임없이 했어요. 그죠? 리좀은 마치 심줄과도 연결되어 있고요. 또, 안티오이디푸스에서도 욕망 기계가 연결되어 있는 게 수백, 수천, 수만 개의 심줄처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응? 그런데 이 산종의 목표는 헤겔의 삼중적 변증법 있죠. 그것과 그 다음에 레비스트로스의 이항대립, 그러니까 opposition binaire라고 하는 이 개념, binaire, 이 이항대립을 목표로 하는데요. 헤겔에 들으면 예도가 곧 헤겔의 1차 자료 강좌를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겠는데, 이런 해체로 헤겔이 해체될지는 모르겠어. 그런데 데리다는 헤겔의 삼중적 정반합의 변증법에서 네 번째, 그러니까 지양을 거쳐서 그 다음 그게 부정의 부정과 지양을 거쳐서 종합에 이르고, 이 종합이 새로운 출발점으로서 본다고 볼 때 이걸 네 번째 변증법의 단계라고 볼 수 있죠. 그죠, 여러분? 그런데 자기의 산종 개념은 이런 방식으로 네 번째, 그렇게 정반합 다음에 합으로부터 출발로 보고 거기로부터 또 새로운 출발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의 개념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의미라고 하는 건 정반합을 통하여 끝나는 게 아니라 상당히 미래적인 거예요. 그게 산종의 개념에서 중요한 거는 의미는 미래에 열려 있는 거야. 이게 중요해. 이게 하이데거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미래로 열려져 있기 때문에 정반합이라고 하는 변증법을 넘어선다라는 거야. 그리고 레비스트로스의 이항 대립도 넘어서는 거야. 이해가 돼요? 데리다는 이런 이항 대립에 대한 해체적 작업을 수행하면서 이미 레비스트로스와 소시르의 이런 이항 대립을 해체했잖아. 그죠? 데리다가 마음에 안 드는 건 뭐야? 마치 남자와 여자라고 하는 대립상, 백과 흑이라고 하는 대립상, 그 다음에 신과 인간이라고 하는 대립상이 너무 순진하게 의미를 확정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그런 경계에서는 어떤 이항 대립의 그러한 묶음도, 그죠? 데리다의 산종에서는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겔의 변증법을 넘어서서 네 번째 단계에서 산종이 이야기가 된다라고 하면은 텍스트의 의미는 뭐예요? 어떤 곳에서도 중심이 없는 거예요. 리좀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중심이 없이 끊임없이 새롭게 해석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네 번째 정반합의 그 다음 단계로서의 제4단계로서의 dissémination은 텍스트의 원전은 언제나 기표들의 어떤 연쇄작용을 통하여 결코 고정되지 않고, 그리고 데리다가 더 웃기는 건요, 하나의 텍스트에 머무르지 않아. Intertextualité라 그래서 여러분 아시죠? 상호 텍스트성. 이것은 예도가 이미 줄리아 크리스테바의 그 뭐야, 철학을 설명하면서 거기서 상호 텍스트성을 이야기했잖아. 데리다는 이거랑은 좀 다르지만은 어쨌든 그 상호 텍스트성은, 그죠? 하나의 텍스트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야. 하나의 텍스트는 또 다른 텍스트를 지시하고, 그리고 이 텍스트는 또 다른 텍스트를 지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산종은 끝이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예를 들면 이거야. 성서, 그러면 여러분들은 구약 성경하고 신약 성경 이래 알고 있잖아. 그런데 뭐야? 데리다는 뭘 가리켜? 이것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구약 성서 유대 전통을 해석한 토라라든지 미시나 전통이라든지, 그 다음에 심지어는 까발라 전통까지, 신비주의 전통까지 다 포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수 시대의 역사가 요세푸스라든지 이런 다른 텍스트까지도 포괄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의미는 결코 텍스트 안에서만 확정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데리다의 이 산종 개념은 뭐예요? 그 텍스트 하나에만 국한되어서 결정될 수 있는 그런 정도라면은 대략 그래도 그거는 의미가 무한대로 뻗어나갈 수 있는데 상호 텍스트성까지 연결되어 있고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정반합의 네 번째 단계라는 건 헤겔의 정반합을 굳이 의미하는 것도 아니에요. 텍스트는 언제나 매 순간 해석하는 그 순간부터 새로운 시작이라는 뜻이에요. 미래에 열려 있다는 거. 그래서 씨를 뿌릴 때 농부는 뭐예요? 결코 그 씨가 열매를 맺는 건 알지만 어떤 방식으로 열매를 맺을지, 혹은 흉년이 들어서 열매를 안 맺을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자라다가 이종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게 줄기가 어떤 방식으로 맺혀져서 그 씨가 어떻게 열매를 맺을지는, 그래서 얼마나 큰 열매를 맺을지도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원전을 읽는다는 거는 우리가 고전 읽기를 하잖아요. 예도가 그래서 언제 예도의 해석이 다라 그랬나요? 그 돌대가리지. 예도의 해석은 하나의 점도 안 돼요. 니체 해석할 때든 하이데거 해석할 때든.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래도, 그죠? 그래도 그 해석에는 조금 더 나은 해석이 있고, 그죠? 그거는 듣는 자들이 더 잘 알겠죠. 그죠? 그런 문제는 있어. 그러니까 의미의 확정성은 끊임없이 해체되면서, 그죠? 결정 불가능성으로 나타나지만, 그러나 끊임없는 해석을 통하여 새로운 개방성을 획득하는, 그러니까 하이데거와 가다머의 해석학의 급진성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걸 넘어서는 게 아니라 텍스트 안에서의 어떤 수사학이라고 하는 거는 은유라든지 모순이라든지 이런 개념들이 나타나. 그럴 때 그 모순들이 전체 텍스트의 의미를 흩뿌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한 은유와 수사학적 장치들이, 가다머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가다머는 그거를 진리와 방법 2부에서 Vollkommenheit, 텍스트의 완전성을 전제하잖아요. 아, 가다머도 또 해줘야 되는데 참. 그래서 얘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 가다머가 좀 채워지면은 하는데 10개 해놨는데요. 아직 안 채워졌어. 아직 팬들이 많지 않아, 가다머는. 요거 언젠가 할 겁니다, 얘도가. 그러니까 텍스트의 통일성을 전제하는 거야. 데리다의 전략은 뭐야? 텍스트의 통일성은 당연히 그 진리가 드러나고 계시되는 방식에 있어서는 중요한 거는 맞다. 그러나 텍스트는 결코 그렇게 전제되고 통일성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오히려 해석학에서 중요한 거는 산종과 같이 특정한 은유가 다른 것과의 모순을 통하여 끊임없이 해체 작업을 통하여 해석의 맹점으로 나타나는 그 난제를 해결하는 게 해석학의 목표다. 이래 나가는 거라고, 여러분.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데리다와 가다머는 거기에서 싸운 거야. 이게 어떻게 가다머와의 논쟁으로 또 나가는지는 몰라. 얘도는 의도 안 했어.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그 두 개 다 중요합니다. 두 개 다 텍스트 해석에서. 그런데 데리다의 텍스트는 산종과 같이, 그죠? 결코 우리는 원전의 의미를 확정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해체는 모든 해석을 허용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오히려 해체는 훨씬 더 높은 꼼꼼한 읽기와 대가들의 어떤 그러한 읽기 수행 능력을 가진 자만이 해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리다는 텍스트의 본문뿐만 아니라 저자의 삶과 그 다음에 가다머가 등한시했던 저자의 전기와 그 다음에 또 뭐야? 텍스트 안에서 나타나는 각주, 그 다음에 그 각주를 통하여 드러나는 또 다른 텍스트, 이런 방식으로 전체를 연결하여 거기서 맹점을 발견하고 그 모순점을 드러냄으로써 그 텍스트 전체의 의미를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든다라는 것. 그래서 해체론적 해석은 텍스트 해석에서 매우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가룟 유다도 텍스트 해석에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교회 해석에서는 가룟 유다는 마귀의 아들이다, 뭐 이렇게 알고 있잖아. 그런데 그 가룟 유다와 예수의 관계를 다르게 설정해서 얼마든지 텍스트 전체를 해체할 수 있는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죠? 지금까지 바울은 니체에 의해서 복음을 디스앙겔리온, 복음이 아닌 것으로, 복음을 불협화음으로 만드는 장본으로 나타났어. 그런데 이 바울은 또 다른 방식으로 기독교를 확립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 다양한 방식으로 세계로 퍼져나가는 데에 혁명적 주체로서 작용했어. 이런 방식으로 특정 텍스트는 다양한 방식으로 같은 문자로 쓰여져 있지만은 그 의미는 뭐야? 끊임없는 지연과 불확정성의 원리와, 그죠? 그것에 의하여 지연되면서 그 원전은 계속해서 새롭게 해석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이제 데리다한테선 중요하고요. 사실은 고전은 이러한 데리다의 해체론적인 그러한 작업을 견뎌내는 작품만이 고전이에요, 여러분. 이해가 되죠? 데리다 아무 텍스트나 해체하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산종에 의하여 의미가 결정될 수 없이 씨를 뿌리듯이 그렇게 뿌려지고 그 의미는 미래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한다면, 그런 방식에 우리는 기대를 갖고 텍스트의 의미를 이야기할 수는 있는 거죠. 그죠? 그러나 결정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오히려 가다머 해석학과 대립된다고 안 봐요. 그 이유는 고전은 어느 누가 해석을 해도 거기서 더 나은 해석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어느 누가 해석을 해도 결코 완전하게 닫힌 완벽한 해석은 존재할 수 없는 게 고전의 능력이잖아요. 그러니까 데리다는 이러한 수사학적 전략이 데리다의 산종의 이 개념은 고전이 고전임을 확증해주는 개념이라는 이해가 되죠. 도스토예프스키와 톨스토이는 우리 후대가 읽으면 또 다르게 해석됩니다. 이해가 되죠. 그런 것들은 확정될 수가 없어. 성서와 그 다음에 각각의 고전의 그 뭐야 종교 경전들은 어느 한 사람이 그 해석을 고정할 수 없는 거야. 닫히지 않아요. 끊임없는 산종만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이런 방식으로 데리다는 텍스트 해석의 급진성을 주장했는데 사실은 이런 해체론적 전략은 고전이 고전임을 증명하는, 요건 예도의 해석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고전이 고전임을 증명하고 그 해체론적 수행에 의하여 텍스트가 폭파되기보다는 그 텍스트의 의미들이 더 다양한 방식으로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요. 데리다와 가다머를 꼭 대립시킬 필요는 없다는 것. 요 부분은 예도가 나중에 따로 강좌를 열겠습니다. 데리다와 가다머 요 부분, 논쟁 부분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텍스트를 읽을 때 이러한 산종의 의미는 결코 고전이 고전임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고전이기 때문에 더더욱 산종과 같은 dissémination이 적용된다라는 거 반드시 아시고, 오히려 그 작품이 쓰레기이면 쓰레기일수록 산종은 적용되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여러분. 이해가 됐죠? 좋은 저녁 되십시오. 예도는 물러갑니다. Tschüss.